이어서 이제 세 번째로 방금 전에 아차아차 무대를 보여준 박영수 배우한테 <laughs> 질문이 있는데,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출연은 좀 의외였다는 반응이었다 이런 얘기들이
네.
네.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김종욱 찾기를 결심하게 됐는지.
가장 큰 결심은요. 저는 이종석 연출님과의 좀 의리도 있고 이종석 연출님이 조금은 필요로 하시는 것 같아서 일단 저를 이끌어 주시고 했던 이종석 연출님에 대한 힘이 컸고요. 그리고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많은 분들이 거쳐갔잖아요. 그래서 저만의 김종욱은 어떻게 표현이 될까도 되게 궁금하기도 했고, 그래서 도전을 했는데 이게 정말 제가 트윗에 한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올렸는데 정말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지금 하고 있으면서도 진짜 어렵구나. 정말 스타일적으로 많이 안 해봤던 장르기도 하고 노래기도 하고 이래서 되게 많이 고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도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많이 막 진짜로 이건 진담인데 많이 되게 하루 원래 공연을 올려놓으면은 고민을 막상 배우들이 티를 안 내요.
네.
그냥 그것도 어떤 노출이잖아요, 서로가. 근데도 계속 고민하고, 예, 계속 티를 내요.
계속 티를 내고 있어요. 아이고, 맨날 녹음하고.
다른 배우한테 영향을 계속 주고 있어요. 우리 리듬이 깨져. 우리 깨져.
아, 깨진 않지, 내가.
좀 저번에 깨졌어 한번.
아, 살짝 깨졌나?
깨졌어 그때 나 대사 까먹을 뻔했어 그때. 문 안 열어줬잖아. 문 열어주고.
아니 사실
아, 그거!
문 안 열어줬잖아.
깨졌어. 저번에 또 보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가 이렇게 본명을 쓰잖아요. 근데 란주랑 너무 많이 맞추다 보니까 란주 배우님이랑 지희 배우님한테 란주 씨가 저한테 물어봤더니 속으로 정말 아, 난리가 났구나. 정말 죄송했던 일이 있고 또
그리고 저번
네, 그런 실수 많이 해요.
중에 저번 주에
주에 에필로그 씬에
근데 연습을 너무 둘이만 했어.
<laughs> 에필로그 씬에서 세혁 배우님한테 도와주세요 아저씨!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아저씨라고 해서 엄청 삐졌던 또 기억이 있네요.
기분이 확 나빠가지고. 아니 괜찮습니다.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아니 뭐 삐지는 건 아니고 재밌었어요. 네.
너무 집중해서 수염을 봤어.
<laughs> 자꾸 수영 쪽으로 몰아가시는데.
그러니까 집중을 이렇게 공연을 하면은 같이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배우가 혼자 집중을 해요. 혼자 그 씬에.
<laughs>
그러니까 저희가 좀 당황스러운 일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질문 가볼게요.
아, 네, 형님이 지금 굉장히 바쁘시잖아요. 뭐 여기 김종욱 찾기에서 다른 공연 말씀해 좀 그렇지만 말씀드려도 좀 그렇지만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게 지금 두 번째 질문인가요?
그리고 저 요새 행진이나 뭐 기타 등등 그 서울예술단 활동도 그러시고 바쁘셔가지고 열심히 또 되게 잘 나가시는 배우시잖아요.
네. 네.
요즘에 떠오르는 샛별이시죠? 뮤지컬 바닥에. 네, 그래요. 네, 평소 컨디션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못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아, 지금 오랜만에 봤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네.
근데 얼굴이 없어지겠어요.
너 나 된다.
<laughs> 제가 제일 기대되는 페어 중에 동재형, 유리아, 저 세 명 다.
셋이 몸매가 똑같아요. 뒷모습 보면.
인도 김종욱 찾기가 될 거예요. 그 페어는 아마 우리 80% 이상 점유율 될 것 같아.
딱 세 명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인도 김종욱 찾기. 인도 가족인 거야, 인도 가족. 다 나마스테, 다 나마스테. 기대돼, 나도 기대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도 그때 나도 사서 볼래. 그 셋이 할 때 나 사서 볼 거야, 사서.
네. 컨디션 관리 잘하시고 관객 여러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되니까.
네.
잘 먹고 잘 자야 되는데.
잘해서 이제 그래도 많이 좀 돌아오고 있고, 한동안 잠시 좀 안 좋아가지고 공연 올라가면서 너무 죄송한 거예요, 진짜.
네.
너무 좀 부끄럽기도 하고, 이제 지금부터라도 또 더 관리 잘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모습으로 공연, 정말 마음으로 다할 수 있는 그런 공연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조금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것도 있고 그래서 박영수 배우가 좀 스케줄적으로 많이 바빠서 아차아차 이외에 개인적인 솔로곡이나 이런 듀엣곡 같은 걸 준비를 못했어요.
네.
그래갖고 무반주라도 좀 이렇게 가볍게 어떻게 한번 하면 팬분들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좋지 않을까 해서 한번.
좋지 않을 것 같아요.
좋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한번 어떠세요?
여러분들 박수로 대답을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어떻게 이 정도 박수로 노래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대답만 대답하고 그냥
뭐야, 미쳤어.
길게는 못하고요. 그냥 짧게 추억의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네.
보신 분들도 있으시겠고 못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윤동주 달을 쏘다에서 그 오프닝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어두운 이곳 서러운 이 밤 어디를 향해 나는 걸어가는가, 누구를 위해 나는 살아가는가, 힘겹게 버틴 오늘 밤이 지나고 차갑도록 날카로운 날이 밝으면 마지막 시가 끝이 나는 그 순간에 나는 이해할 수 있을까? 내 시에 담았던 내가 말하고자 했던 지나온 날들을.
네.
브라보.
안 시키면 큰일 날 뻔했네. 안 시키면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아,
네.
뭐가 몇 번 바뀌었는데.
<laughs>
또 금방 또 자기 혼자 집중. 이 주변 아무도 없어 지금 또 순간.
네, 저 깜짝 놀랐어요.
우리 몰래 퇴장하려고 그랬어.
<laughs>
몰릴 것 같더라고.
네, 저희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그 남자 역의 우리 민우혁 배우님께서 더원의 Someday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연속으로 이현 배우의 대성당들의 시대 연속 두 곡 청해 듣겠습니다.